안녕하세요. UMD의 바쁘다 마케팅 UMD입니다. 오늘은 신림역 근처에 있는 반지 더하기라는 업체에 찾아왔는데요. 반지 더하기는 커플링이나 이런 것들 자체를 이제 데이트 코스에서 실제 우리가 쓰고 있는 그 반지를 이렇게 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님이랑 간단하게 한번 말씀 나눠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영상에 우리 반지 더하기 관련된 내용들 이렇게 나올 거니까 그거 내용 보시고, 그 다음에 더보기란에 보면 이제 우리 반지 더하기 주소랑 그 다음에 정보에 대한 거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또 유튜브나 블로그 보고 오셨다 그러면 우리 대표님이 저를 더 잘해주시겠죠, 그죠? 네, 그거만큼 제가 오늘 열심히 반지 더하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처음 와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딱 들이대가지고 너무 죄송합니다.
네, 네, 괜찮습니다.
네, 주말에 일요일날 제가 와야 되는데 일요일날 올 때는 또 정신이 없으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네, 오늘 영상을 반지 더하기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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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그렇죠. 저희는 지금 여기 자리 잡은 지는 거의 한 10년 정도 되어 가고 있어요.
우와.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공방이라는 게 생겼을 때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이제 우리 커플분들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친구들끼리 아니면 가족들끼리 와서 우리가 만드는 내 반지라는 거를 이제 만들기 위해서, 그러니까 뭐 반지도 남지만 제일 큰 게 추억이 남는다는 거죠.
네. 아. 예. 만들기가 어렵진 않을까요?
어렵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어려운 부분들, 실패할 수 있을 것 같은 부분들은 제가 마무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만드실 때 옆쪽에 와가지고 제가 조금 조금씩 봐드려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어렵지는 않아요.
아. 그러면 대충 기본적으로 우리 커플이 왔을 때 얼마 정도면 반지를 두 개를 가지고 갈 수 있는 거예요?
보통은 이제 어린 학생들이 오는 어린 학생들 커플들 같은 경우는 보통 7만 원, 그리고 이제 좀 나는 예쁘게 만들고 싶다, 오래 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0만 원 넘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지금. 아, 금액이 차등이 좀 있네요, 그죠?
그쵸. 아무래도 이제 저희는 제일 저렴한 금액이 두 분이 5만 원부터, 네, 두 분이 5만 원부터 10년 전 금액이에요.
아, 두 분이 5만 원부터 있어요? 와, 왜 안 올리시고 그러세요?
<laughs> 한 번도 안 올리고, 그래도 이제 만들러 오시는, 그 추억을 만들러 오시는 건데 금액으로 이렇게 되면은 안 되니까.
왜 안 올리시고 그러세요? 네. 그러면 보통 주 고객들은 몇 살 정도 때부터 커플들이 와요?
그래서 저희 이제 오시는 분들 정말 어린 친구들은 초등학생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우정링도 만들기 때문에 초등학생들도 있고 가끔씩 어머님, 아버님들도 오세요.
와, 아, 우정. 와.
이게 뭐예요? 하고 오셨다가 아, 그러면 우리도 만들 수 있나요?
네.
그러면서 이제 재밌을 것 같다고 하시면서 어머님, 아버님 5, 60대 정도 분들도 가끔씩은 오세요.
와. 여러분, 그러면 지금 반지 더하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받았는데, 반지, 그러니까 의미가 있는 반지를 직접 만들어서 나갈 수 있는 곳, 그리고 5만 원부터 그 금액 자체가 조금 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또 퀄리티는 좋겠죠. 그리고 초등생 커플, 초등생 우정링부터 시작해서 50, 60대 그 고객들이 직접 오셔서 또 반지를 만들어 갈 수 있는 되게 신박한 아이템이네요. 근데 10년 이상 되셨대요. 그리고 신림역, 제가 신림역 4번 출구에서 거의 한 5분 안에 왔거든요. 일단 상권 자체나 입지 자체가 엄청 좋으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제가 오늘 요 영상 대표님이랑 같이 가면서 찍어 볼 거거든요. 그거 보시고 반지 더하기에 오셔서 의미 있는 반지를 만들어가는 거, 그거 자체. 요즘 진짜 직접 만들어가는 그 DIY가 되게 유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반지 더하기를 계속 응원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반지 더하기에 대한 그런 관심과 성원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곧이어 영상에서는 반지 더하기가 지금 어떻게 지금 운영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그리고 더보기란에 있는 주소 보시고 연락처, 예약도 되나요?
그럼요, 예약 되시죠.
따로 예약이 되시고 예약해서 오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네.
여러분들 꼭 반지 더하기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대표님이랑 반지 더하기가 어떻게 지금 여기 하나씩 이렇게 했는데, 대표님 여기는 그러면 두 분이 앉아서 이제 진행을 하실 수 있는 거네요, 그죠?
네. 그쵸.
여기서 이제 불도 스탠드 보이시죠? 여기 스탠드를 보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은 뭐예요? 어떤 거 하는 거예요? 네.
이거는 이제 반지 사이즈 맞추신 다음에 깔끔하게 반지 이제 망치로 치다 보면은 기스도 나고 땜질하다 보니까는 반지에 남아있는 기스들을 지울 수 있는 작업하는 곳이에요.
아, 아, 그러면 지금 보니까 이렇게 두 개가 똑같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는 뭐 남자분, 여자분 이렇게 앉아가지고 또 친구 둘이서 이렇게 앉아서 오손도손 만드는 거고, 그러면 반지를 만드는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네. 반지 제작 시간은 이제 얼마나 하시느냐에 따라서 다르시긴 한데 대략적으로 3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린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비밀인데 제가 아주 특이한 똥손인데 아무것도 잘 만들지 못하는 사람인데 그러면 그거 만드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네.
아, 그냥 대표님이 좀 만들어 주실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도 네, 그렇게도 가능하세요. 디자인 고르시고 그러신 분들 계세요.
조금 도와주시고.
다른 데 예약하고 식당이나 이런 데 예약하신 다음에 시간이 안 될 것 같다, 체험할 시간이.
네네.
그렇게 하시면은 이제 저한테 의뢰를 하시고 식사하신 다음에 아니면 일정 끝나신 다음에 찾으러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그럼 여기는 또 되게 특이하네요. 실제 반지의 그 모양이 있는 건가요?
네, 맞아요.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제 샘플 먼저 보신 다음에 디자인을 고르시고 가격 상담 받으신 다음에 이제 아까 보셨던 자리에 가서 앉아주시는 거죠.
와. 여러분, 저는 참고로 12월 25일 아시죠? 저 크리스마스 생일이니까 터키석이네요. 터키석. 행운, 성공, 번영이라는 의미가 있는 거고, 이렇게 샘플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 샘플을 가지고 있는 거고, 목걸이는 왜 있는 거예요?
목걸이도 제작하실 수 있으세요?
여기서요?
네.
목걸이도 제작을 할 수 있어요? 와, 그렇구나. 여러분들 반지 더하기라고 해가지고 반지만 만드는 게 아니라 목걸이도 제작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되게 아기자기한 짱구 그림 있는 여기가 이제 데스크인가 봐요. 여기서 결제하고 이렇게 나가시는 것 같습니다. 결제는 선불입니까? 아니면 후불입니까?
보통 후불로 하고 있어요.
후불로 보통 하고 있고.
네.
자, 여기는 뭐예요?
이쪽은 이제 체험하신 다음에 완제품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네. 완제품도 구매할 수 있는 거구나.
그쵸?
예, 그렇구나. 의미 있는 거. 그리고 완제품 판매 가격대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바로 이용할 수가 있나요?
네네.
와, 되게 멋진 반지 더하기고요. 그리고 어이구, 죄송합니다. 여기 음료도 이렇게 있는데 음료는 뭐 무료로 먹을 수가 있고.
네, 무료입니다.
저 게임기는 뭡니까?
아, 게임기는 저희 이제 대기하시는 시간 동안에 자유로운 시간 네, 가질 수 있게.
네. 실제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좀 화면이 고장이 나가지고.
화면에 고장나서 다음번에는 혹시나 있으면 여러분들께서 잘 진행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와, 음료도 음료는 공짜인가요?
네, 무료예요.
아, 공짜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라도 반지 더하기, 목걸이나 반지를 직접 만드시고 의미 있는 제품을 구매하시려고 하신다면 언제든지 만들어 오셔도 되니까 그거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반지 더하기를 저는 이런 데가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되게 신박한 아이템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반지 더하기 신림점 이벤트에 대한 것 자체도 있네요. 대표님, 이거 지금 이 이벤트 진행 중인가요?
네, 지금 진행 중이에요.
아, 네. 그리고 여기 주차할 때는 어디로 주차하면 돼요? 르네상스 주차장으로 가면 될까요?
네, 주차장은 이제 공용 주차장.
공영 주차장 쓰시면 되고, 그리고는 뭐 아무래도 신림역 그 가까운 데 있으니까 그거 자체는 어디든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 이 해바라기만큼이나 반지 더하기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좋은 의미 있는 제품을 만들어 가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저 우엠디는 앞으로도 계속 우리 반지 더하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